자, 이렇듯이 노래가 있으면 바로 이제 토크가 시작이 돼야 되는데 정말 토크 꾼 중에서 꾼들 함께 모셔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동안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머머 얘 그렇대. 어, 그래? 어머, 야, 오, 그런 일이. 자, 이런 일들, 이슈를 모아서 가장 궁금한 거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보는 이슈 토크.
네. 토크.
네. 자, 오늘의 주제는요. 무너진 교권.
교권.
네. 참 우리 옛날에는 스승님 그림자도 안 밟는다고 그랬는데 요즘은 뭐 체벌은 난리가 나고 이 자식아 저 자식아 소리도 못 한대요.
네.
에? 인권 침해라고. 참나. 교권이 정말 땅에 떨어졌습니다. 참 그런 사례들도 많은데 어떻게 우리가 이거 만들어야 될까요? 자, 한번 한번 말씀해 주시죠.
저희 때는 이제 선생님들 하면 그림자가 아니라 우리 선생님 화장실 다니시나 안 다니시나 이럴 정도로 참 위대하게 보였는데 지금은 이제 많이 그런 게 무너져서 세대가 바뀌어서 그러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어느 정도는 좀 규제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선생님의 권한도 좀 어느 정도 좀 세워줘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다른 분은?
네, 지금 저출산에 있다 보니까 자녀가 없는 집도 물론 많지만 있어봐야 한 명 아니면 많으면 두 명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 상당히 귀하게 키워요.
네, 애지중지하죠.
아주 그냥 뭐 우리 애가 최고예요. 그렇게 키우다 보니까 학교에 보냈을 때 학교에서 어떤 조그만 문제가 생기면 자식이 잘못한 걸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쪽에서 좀 과한 거, 야단치고 뭐 이런 거를 먼저 선생님한테 하다 보니까 거기다가 또 통신망이 이제 핸드폰을 다 들고 있어요, 애들이.
네. 그러니까. 예.
부모님 입장에서 내 자식 귀한 거는 맞지만 분별을 해서 내 자식이 뭘 잘못했는지 그런 걸 판단한 다음에 어떤 체벌을 했다면 선생님이 이래 이래서 너가 잘못해서 체벌을 했으니까 요거는 네가 야단을 맞아도 돼, 매를 맞아도 돼 이러면 되는데 이거는 내 자식이 맞으면 안 되고 야단 맞으면 안 된다라는 그런 이기적인 것 때문에 왜 하나다 보니까 귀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거를 부모님들이 좀 더 자식들한테 그 교육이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자, 부모님의 그러니까 의식 구조가 바뀌어야 된다.
네, 네.
네. 맞소.
네. 저 같은 경우는 그 어렸을 때 그 좀 말썽을 많이 핀 그 편인데, 아, 최소한의 체벌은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제가 그 벌을 주시는 것 때문에 겁이 나가지고 어떤 짓을 하려고 하다가 못한 경우가 많았거든요.
못하지. 그렇지. 자, 어느 정도의 체벌은 필요로 하다.
너무 무너졌어요. 네네.
근데 체벌이 필요하면 뭐합니까?
최소한의 체벌.
그러면은 그걸 때렸다고 바로 뭐 인터넷 올리고 뭐 지금 뭐
그러니까요.
신고하고.
신고하고 경찰에 112로 막 신고한대요, 바로.
아니, 그러니까 부모를 갖다가 폭행하는 그런 사건도 벌어지고 그 인성 교육이 안 돼가지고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지.
그래.
자, 그치.
가정교육이 우선 먼저 가정교육이 먼저라고 생각해요. 제가 볼 때는 가정교육이.
예.
어떤 권리를 주장한다라고 하는 것, 학생이나 선생님이나 어떠한 기본적인 약속과 규칙 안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학교나 가정이나 서로에게 어떤 약속을 미리 정해놓는 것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를테면 8시까지 학교에 도착해야 한다. 만약에 도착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어떤 일이 있다라는 사전에 어떤 약속이라는 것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학생과 학생들끼리 어떤 싸움 같은 게 일어났을 때 부모님들께서 이의제기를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럴 때도 어떤 일 때문에 싸웠는지에 대한 서로의 대화 이런 것도 좀 충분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럴 때 어떤 선생님의 어떤 그 중재자로서의 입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분명하게 할 필요가 있다. 어떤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그러니까 무너진 교권은 어떤 사회, 가정 누구 하나의 책임은 물론 아니고 또 선생님 자체의 문제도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의 약속과 규칙을 미리 만들어 놓은 상태야만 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만약에 좀 늦게 들어오면은 너는 뭐 점수를 뭐 몇 점 준다. 그래갖고 뭐 10점이 되는 사람은 뭐 청소를 해야 된다라든가 어떤 그 약속과 그, 응? 그 규칙을 만들어 놓으면은 뭐 그렇게 그것도 좋은 방법이겠네요.
그게 일종의 그것도 벌이죠.
예. 네.
예, 예.
그것도 벌이니까.
네네네.
그럼요.
네네.
예. 자, 우리 변호사님은
뭐 이 이슈야말로 뭐 다른 의견이 있을까 싶어요. 지금 많이 지금 안 좋은 상황이고 인권, 소위 말하는 인권이라는 거를 챙기다가 엉망이 된 게 지금 학교뿐만이 아니거든요.
네. 음.
맞아요.
그 공권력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 경찰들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각종 업무 태만으로 인한 그 비난이 있는 경우도 있지만 요즘 들어가지고 이제 점점 올라오는 여론은 경찰들한테 좀 막강한 권한을 줘야지
맞아요. 음.
그렇죠.
저
그쵸.
음.
깡패들이나 좀 안 좋은 사람들 때문에 일반 선량한 시민들이 피해를 보는 거를 막을 수 있다.
그렇죠.
이 얘기가 되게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죠.
네.
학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어찌됐건 일단은 의무교육이니까 모든 학생들을 다 품고 가지만 그 안 좋은 행동을 하는 학생들을 교정하기 위해서도 뭐 체벌이든 여러 가지 페널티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고 꼭 체벌이 아니더라도
그럼.
네.
그렇죠.
그리고 그런 데 대해서 제재가 이루어져야지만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이 피해를 입지 않을 수 있는 거거든요.
맞아요.
맞소.
예.
요새 보면 가관이지 않습니까?
맞어.
가끔씩 이제 영상 올라온 거 보면은 이제 불량 학생들이 앞에 막 교단에 누워 있습니다. 누워서 막 휴대폰하고 선생님 직접적으로 조롱하고
아, 정말 심각해.
음.
이거는 분명히 뭔가 좀 제재가 이루어지고 교정이 돼야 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음.
맞아요.
자, 제재가 필요로 하다.
맞소.
교권의 그 선생님의 권한을 더 줘야 된다. 이런 말씀까지. 네, 다양한 의견들이 나왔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지금 자녀분을 키우고 계십니까? 학교의 학부형이십니까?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자고요. 내 자식만 소중한 것이 아니라 그 선생님도 어느 누구의 자식입니다.
맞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슈 토크였습니다. 예.